지금부터 동국대학교 에이피피 과정 제이십육 기 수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단상을 향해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함께해 주신 우리 선배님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십육 기 학업 성취도 총점은 구십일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십육 기를 위해서 다 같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료증 성명 김기식, 이 사람은 본대학교 소정의 과정을 수료하였으므로 이를 증명함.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구일
자, 여기 보세요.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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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어, 여, 이거 왜? 신계향 대표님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표창장 성명 신계향 귀하는 동국대학교 미래융합교육원 에이피피 최고 지도자 과정을 우수한 성적으로 이수하였으며 성실한 자세와 노력으로 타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구일 표창장 성명 최동일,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됐어. 표창장 성명 김기식. 귀하는 동국대학교 미래융합교육원 에이피피 최고 지도자 과정을 우수한 성적으로 이수하였으며 성실한 자세와 노력으로 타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구일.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장상 대성광고 대표 김기식. 귀하께서는 동국대학교 에이피피 과정 제이십육 기 교육기간 중 최고의 참여 의식으로 학업에 충실하였고 투철한 봉사정신과 사명감으로 에이피피 명성을 대내외적으로 품격 높게 발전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하였을 뿐 아니라 동문회 발전에 기여한 공을 높이 평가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구일 동국대학교 에이피피 총동문회 회장 유창열 축하드립니다. 동문회장상 시어스 대표이사 김기호, 네. 동문회장상 에스에이코퍼레이션 이사 김상문, 동문회장상 제이에스티 메디칼 코리아 대표 신계향. 네.
아, 진짜 가슴이 뭉클합니다. 우리 이십육 기, 어, 우리 원우 회장이신, 뭐 최동일 회장님, 그다음에 이제 나머지 우리 원우님들, 아, 입학을 해서부터 오늘 수료식까지 진짜 저와 함께 이렇게 했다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아주 친밀하고 어느 기수보다도 아, 진짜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이게 마음에 와닿습니다. 이게 우리 남궁 교수님이 아까 이렇게 동영상이라든가 이렇게 모든 교육 과정을 볼 때 진짜 철두철미하시게 잘하시고, 저도 아까 여기서 봤지만은 매발 매년 보고 매년 입학 때 수료식 때 보, 보고 있지만은 진짜 감동입니다. 아, 수료를 하시면은 우리 이십육 기가 그 어느 기수, 기수보다도 최강의 에이피피 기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수료를 하셔도 어, 원우 활동을 잘 하시고 에이피피 총동문회 동문회 일원으로서 큰 역할을 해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명예회장 김대식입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십육 기 여러분들 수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이십육 기 여러분들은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그 어느 기수보다도 마음고생이 많으셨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러나 그 어려운 교육기간을 무사히 마치고 당당하게 우리 총동문회에 입성하게 된 여러분들이야말로 영원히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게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졸업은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마음으로 이십육 기 만에 차별화된 원회, 원우회를 구성하시어 평생 함께 가는 이십육 기 원우회가 되어주실 것을 기대하겠습니다.
아, 저는 음, 육 기고요. 사 대 총동문회장을 역임한 고문 최경입니다.
아, 힘든 시기에 종합성취도 구십일 퍼센트, 그리고 출석률 구십구 퍼센트. 우리 훌륭하신 이십육 기, 예, 여러분의 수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어떻든 어려운 시기입니다. 정말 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을 끝까지 지켜서 수료를 시켜주신 우리 남궁영 주임 교수님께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항상 건강하게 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아, 최동일 회장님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십육 기 원우회장 최동일입니다. 아, 오늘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우리 이십육 기 졸업식에 아, 참석해주신 권지현 행정팀장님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우리 유창열 총동문 회장님, 아, 그리고 이경상 고문님, 아, 그리고 참석해주신 선배님들 대단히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 이십육 기는 십오 주의 교육기간을 마치고 수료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유창열 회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저희 이십육 기는 코로나십구의 심한 규제 속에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교육기간 동안 하루하루가 전쟁과 같은 비상시국에서 방역수칙을 준수하느라 모두가 고생을 많이 했, 했습니다. 특히 강사님들마다 하시는 말씀이 전국에서 씨이오 과정을 운영하는 것은 유일무이하게 이곳 에이피피 과정뿐이라는 말씀을 들을 적마다 정말 대단한 에이피피 과정이란 사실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우리 유창열 총동문 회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문님들의 하나된 단결심의 결과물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렇게 선배님들께서 쌓아놓으신 전통과 문화를 잘 계승해서 더욱 발전해 나가는 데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저희 이십육 기 원우회도 적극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저희 이십육 기 원우회도 교육기간 동안은 처음 매우 서먹서먹하였습니다. 매주 토요일 수업이 끝난 후 간단한 생맥주도 할 수 없는 엄중한 코로나 환경이라 가까이 하기에는 너무나 먼 사이였습니다. 지난 십일월 십오일 일박 이일 무창포 워크숍을 다녀간 후 우리 이십육 기 원우회는 끈끈한 형제와 같은 가까운 사이가 되었습니다. 졸업이 아쉬울 정도로 정이 들었습니다마는 이제는 선배님들과 또 다른 분위기 속에서 이십육 기의 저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육기간 동안 남궁영훈 교수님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졸업과 동시에 더욱 돈독한 이십육 기 원우회가 될 것을 약속드리며 졸업 후에도 늘 함께하는 마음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함께해 주신 우리 이십육 기 원우, 원우분들 정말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들의 소중한 인연은 평생 함께하는 영원한 우정이 되어줄 것을 당부드리면서 인사의 말씀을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내용 정말 좋습니다. 예, 역대 회장님들 중에서 제일 내용이 좋았던 것 같아요. 아, 학교 발전 기금 기부증서, 이 금액을 동국대학교 미래융합교육원 발전기금으로 기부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구일 동국대학교 에이피피 과정 제이십육 기 원우일동. 감사합니다. 네.
에이피피 총동문회 발전기금 기부증서 위 금액을 동국대학교 에이피피 과정 총동문회 발전기금으로 기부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구일 동국대학교 에이피피 과정 이십육 기 원우회 일동.
내일 안 돼, 진짜.